안녕하세요. 갱스터입니다. 흑편두 씨앗 나눔 많이 기다리셨죠? 제가 막 감기 몸살 났고 또 콩도 바짝 말라야 곰팡이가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오늘에서야 음, 준비도 하고 영상도 올려드립니다. 제가 그 일일이 다 세서 담을 수가 없어가지고 찻숟가락으로 한 숟갈씩 담았는데요. 좀 쭉정이도 들어갈 수 있고 음, 그래요. <laughs> 하지만 똘똘한 거 음, 십 입 이상씩은 다 드릴게요. 흑편두는 일단 칠, 팔월에 꽃이 예쁘게 피고요. 아주 덩굴이 굉장히 음, 수세가 좋게 올라가요. 그리고 이제 가을에 콩이 이렇게 연근답니다. 흑편두는 그 효능도 많이 있대요. 우리 몸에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심어서 많이 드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. 음, 이번 나눔은요 이 차인데요. 그 제가 우표값을 받으려고 해요. 한 삼십 분 이상 드리려고 <laughs> 우체국 가서 봉투에 넣고 준비하는 건 제가 무료로 해드리고 우표값은 제가 받을게요. 우표값은 바로 오백삼십 원입니다. <laughs> 웃음 나온다. <laughs> 제가 요거 준비하면서 많이 행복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드리게 돼서 좋은데요. 이번에 조건은 우선, 음, 우선은 지난번 나눔 영상에서 댓글로 신청하셨던 분들 먼저 드릴게요. 댓글로 지금부터 이 영상에 달아주세요. 서른다섯 명 신청 받을게요. <laughs> 지금부터 시작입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